어서오세요. 제비공작소의 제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카메라를 굉장히 오랜만에 켰는데 제가 여름에 바빠가지고 다꾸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트 한 권에 제 여름을 한데 묶어서 스크랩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키오스크 키오스크라는 소품샵에서 구매한 노트고요. 여기 보시면 이차령이라는 작가님의 노트입니다. 이게 보시면 그냥 무지인데 중간에 가다가 이렇게 또 다른 프린트가 나옵니다. 저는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이 작은 노트에 제 여름을 표현해 볼 건데 제가 스크랩할 아이템을 그냥 마구잡이로 모아봤어요. 그 코닥 미니샷 투로 프린트한 사진들도 있고, 그리고 그동안 제가 모은 뭐 상품 태그나 뭐 어디서 받은 팜플렛, 어, 뭐 <laughs> 이번에 산 립밤 이런 립밤 포장지 이런 거를 모아봤는데요. 그러면 첫 페이지부터 꾸며볼까요? 첫 페이지는 뭔가 책을 열었을 때 속지가 먼저 나오는 것처럼 약간 무늬가 있는 패턴지를 가득 채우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비알레띠에서 나온 모카포트를 사봤거든요. <laughs> 아직도, 아직도 실패를 엄청 하고 있는데 조금씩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한번, 어, 집에서 심심해서 해본 저의 작은 도전이었고요. 지금은 나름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잘 붙여진 것 같아요. 음, 요 다음은 약간 목차 느낌을 내고 싶은데 약간 게시판에 사진들이 잔뜩 붙어있는 느낌으로 꾸며가지고, 어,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표현을 해보려고요. 얘네를 이 압정 스티커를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좋아. 일단 풀테이프로 자리를 잡아줄게요.
여러분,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주말이라 네일도 새로 하고 그리고 여기도 그냥 기분 전환으로 바꿔봤어요. 일단 여기까지 했고 이제 여기에 뭐 딱히 이 사진과 관련된 건 아니지만 뭐 유월부터 칠월, 팔월까지 어, 내, 나의 여름을 여기 기록할 거다 해서 좀 써주려고요. 일부러 삐뚤빼뚤하게 썼는데 좀 너무 크게 쓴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미 썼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음, 여름에는 제가 어, 거의 뭐 코로나니까 집에만 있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집 느낌이 나는 오브제 스티커들을 붙여줄게요. 이거는 제가 무슨 그냥 편집샵에서 팔길래 산 스티커거든요. 이게 브랜드인가 보네요. 이런 식물을 하나 이렇게 딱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머그잔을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집 벽에 다닥다닥 붙여놓은 느낌? 이게 약간 덕지덕지 느낌이라서 붙이다 보면 끝이 없으니까 나중에 완성을 하도록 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장에는 이 apartamento에 나와 있는 사진을 붙여주고 싶은데 제가 여기에 주제에 어울릴 만한 사진들을 몇 개 골라놨거든요. 그 중에 이 사진이 약간 <laughs> 저희가 집콕하고 있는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서 여기를 잘라서 붙여보려고 합니다. 뭔가 나른한 주말 같은 분위기가 나니까 뭐 이런 약간 아침 식사? 브런치? 스티커를 붙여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소금이에요, 소금. 너무 귀엽다. 일단 이렇게 붙이고 여기 테두리 주변으로 글귀를 써줄게요. 이거는 카웨코라는 브랜드의 이런 만년필이고요. 회색 잉크를 집어넣어놨습니다. 아, 날도 점점 날이 어둑어둑해지네요. 불을 좀 켜겠습니다. 글씨도 들쭉날쭉하고 삐뚤빼뚤하지만 약간 여기 재질이 이런 갱지 재질이라서 이런 삐뚤빼뚤하고 덕지덕지한 감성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유월에 제가 Yoshigo 전시를 갔었어요. Yoshigo란 분이 어, 사진작가 분이신데 인스타에 광고를 진짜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 사진에 반해가지고 갔거든요. 정말 좋은 전시였습니다. 거기서 산 엽서집이고요. 이런 건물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그리고 여름에 관한 사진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이런 바다랑 헉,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와, 보이세요 이거? 깨알 디테일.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이런 사진들을 너무 잘 찍으셔가지고 와, 이거 예쁘다. 이게 크기가 잘 안 맞으니까 여기 앞에 이 사진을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 면에는 제가 막 요만한 사, 이미지들이 많아요. 이거는 코닥 미니샷으로 프린트를 한 거고, 이거는 이 노트를 만드신 작가님, 이차령 작가님이 제작하신 스티커입니다. 너무 예쁘죠? 뭐 여름과 크게 상관은 없지만 뭔가 색감이 굉장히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완전 여름. 약간 파랑색 필터를 씌워놓은 느낌이에요. 이거 포토 스티커인데 하나는 제가 썼어요. 그래서 이거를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냥 가운데 똥? 이게 그 발 사진이거든요. 이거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가운데 딱 붙일까요? 왜냐면 얘가 가운데 딱 박혀 있으니까 얘도 가운데 딱 박힌 느낌으로. 이런 거 붙여줘도 예쁘겠다. 여기 이렇게 딱 붙이고 이렇게 넘겨보는 식으로 하면 귀엽지 않을까요? 지금 저번 촬영했을 때부터 며칠이 지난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그동안 일 때문에 바빠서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여기에 댄스 스티커 하나 붙여줬는데 이쪽에 뭔가 또 하나 붙여주고 싶어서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그냥 이거 심플하게 일단 하나 붙여놔봤어요. 이제 여기는 댄스에서 이렇게 미니 포스터를 잔뜩 모아놓은 세트를 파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붙여줘도 중간에 이렇게 꽉 차는 잡지 느낌이 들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위에 아래 간격 맞춰서 붙여줘 볼게요. 지금 스티커로, 별 스티커로 하나를 가득 채워줄까 아니면 그냥 포인트만 줄까 고민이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글씨가 강렬하니까 뭘 더 많이 붙이는 거는 어, too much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일단 그냥 이 포스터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다음 페이지에는 이 그리드 메모지를 이용해서 어, 여름 중에 한 달이었던 팔월을 기록해 볼 거예요. 제가 처음으로 일을 시작한 달이어서 좀 특별해가지고 기록을 해보려고요. 여기 날짜랑 기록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클립으로 꽂아놓고 꾸며보도록 할게요. 토끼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마리. 얘로 이렇게 잡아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와, 지금 카메라에 굉장하게 보이는데 이거 이 스티커는 어떤 편집샵에서 제가 산 스티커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동물들 표정이 가관이에요. 되게 귀엽죠? 이거 봐. 아, 약간 밈을, 동물 밈을 스티커로 만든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뭔가 굉장히 바쁜 달이었으니까 이 뾰루퉁한 표정을 짓고 있는 이 강아지를 한번 붙여볼게요. 뭔가 이 상큼한 여름 느낌에 맞춰서 과일도 몇 개 붙여줄게요. 레몬, 사과. 이렇게 좀 듬성듬성 꾸며봤는데 뒤에 이렇게 이 노트에 원래 프린트 되어 있는 사진이 나왔는데 저도 여기에 뭔가 사진 딱 하나 붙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약간 이런 거? 아, 거꾸로다. 약간 이런? 이게 같은 작가분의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음, 이런 가로도 있고, 이 여기 살짝 보이는 오렌지랑 얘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냥 스티커 딱 하나만 붙였는데도 이렇게 완성도 있어 보이죠? 너무 예쁘다. 이 다음 페이지는 소비 기록을 하고 싶은데요. 제가 생일 선물로 여기 보이는 이 가방의 하얀색 버전을 받았어요. 사실 제가 <laughs> 이거 사는 거 도와달라고 친구한테 졸라가지고 산 건데 진짜 그 산 순간부터 매일매일 너무 잘 메고 다녀가지고 제 여름에 one and only 아이템이 돼버렸습니다. 물론 여름이 지난 지금도 엄청 잘 들고 다녀요. 태그 같은 게 같이 가방이랑 왔는데 예뻐가지고 여기 붙여주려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배경지를 한번 붙여줘 볼까 해요. 이거는 맥거핀이라는 어, 스티커 브랜드의 패키지인데요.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생겼고 이거를 이렇게 붙이려고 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끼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뒤가 예쁜 사진이 가려지니까 그냥 이렇게 살짝 붙이겠습니다. 이게 그 뚜까따라고 인스타에 작가분 계시거든요. 그분이 성수 오브젝트에서 팝업 스토어를 여셨었어요. 그때 거기서 제가 아주 아주 귀여운 인형을 하나 데리고 왔는데요. 바로 이 불가사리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봐. 여기 뒤는 완전 복슬복슬하고요. 여기는 약간 수건 같은 재질? 근데 표정이 아주 멍충하고 귀엽습니다. 이름은 케찹으로 지었어요. 케찹 색깔? 약간 케찹 이렇게 팍 튄 모습 같지 않나요? <laughs> 소비 기록에 그냥 얘를 이렇게 붙이고 싶은데 그럴 순 없으니 거기에서 무료로 제공되었던 스탬프를 잔뜩 찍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라가지고 같이 붙여볼게요. 제가 이 인형을 살 때 이런 팜플렛이 같이 왔는데 이게 진짜 귀엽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펼쳐서 짠! 각자의 이 바다 시리즈 인형을 소개하는 글인데요. 너무 귀엽죠? 여기도 되게 그래픽 디자인이 예쁘고 그래가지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끼워주려고 합니다. 음, 귀엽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뼈, 빼면은 얘네들이 나오는 거죠. 얘를 좀 옮겨줘야겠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찢어지려고 해요. 이렇게 짠! 음, 이 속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 다음 장은 어, 여름에 들었던 플레이리스트를 기록해주고 싶은데요. 제가 유튜브 뮤직을 쓰는데 거기에 플레이리스트를 이렇게 계절별로 구분을 해놨어요. 왜냐면 제가 한 노래, 한 노래 한 서른 개? 스무 개에서 서른 개에 꽂히면은 계속 그것만 듣거든요. 그럼 계절이 한 지날 때쯤부터 새로운 노래를 찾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계절별로 나눠놨는데 여기에 이공이공 여름 플레이리스트를 기록해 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단순하게 리스트로 써주고 싶어서 여기는 이런 엽서로 채워줄게요. 이거를 반을 잘라서 여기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너무 두꺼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여기를 잘라서 한 장을 잘라서 이 끝 부분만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고 붙여봤는데요. 아, 물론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리스트가 길지만 그 중에서 골라서 일부만 기록해봤고요. 여기 뭔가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어떤 맥거핀 스티커, 이거 조약돌 스티커인데 이렇게 군데군데 한번 붙여줘 보려고요.
일단 요 정도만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이 페이지를 꾸며봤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다음 페이지들은 어, 촬영을 하지 않고 그냥 꾸며봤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다음 장은 제가 올해에는 정말 집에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집에서 혼자 뭘 하고 놀았는지 리스트로 한번 작성해 본 거예요. 댄스 스티커 굉장히 예쁘죠? 이거 붙여줬고, 그리고 이거는 핀터러스트에서 제가 사진 출력한 거예요. 이 다음은 제가 식물을 굉장히 잘 죽이는데 어, 그래도 반려식물에 욕심은 계속 있어서 이번에 새로운 애완식물을 들여왔는데 쿠스쿠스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줬지만 원래는 준쿠스라는 식물을 데려왔어요. 정말 이렇게 스프링같이 꼬불꼬불한 식물이에요. 정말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시드키퍼라고 무슨 모종 키우는 세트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아주 완벽하게 실패해버려서 <laughs> 그냥 씨앗이라도 기념하려고 이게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잡지, 디자인이라는 잡지 오려서 붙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핀터러스트에서 찾은 사진. 그래서 제가 약간 영감을 받는 그런 비주얼을 기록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스티커를 덕지덕지 붙여놨는데 그 제가 이번 여름에 처음으로 좀 제대로 롱보드를 한번 타봤거든요. 어, 재밌더라고요. 근데 제가 체력이 너무 딸려서 길게는 못했지만 그래도 기록을 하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봤습니다. 그리고 맨 뒷면은 그냥 댄스 스티커 멋있는 거 하나 붙여줬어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여기 살짝 서머 이공이일이 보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제가 바빠서 다꾸를 못해가지고 한꺼번에 기록을 해봤는데요. 좀 매일매일 꾸준히 기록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좀 축소된 버전으로 기록을 하는 것도 저는 나중에 굉장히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때 뭐 좋아했던 느낌들, 어, 이때 간단하게 뭐를 했었는지, 어떤 물건을 구매했는지, 아니면 내가 어떤 것들을 좋아했는지 이런 거를 기록을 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굉장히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상이 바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줘도 어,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저 다음 영상에는 내년 다이어리 하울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답변해드릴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봐요. 빠이.